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유앤아이TV라고 합니다. 유앤아이TV가 하고 싶은 방송 중에 시청자 형님들의 서버 소개, 중립쟁이라든지 막피, 라인 등과의 분쟁 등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컨텐츠가 있었는데, 오늘 그 서버 소개 컨텐츠 이런 서버가 있네요 라는 제목으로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방송을 시청하던 팬이 자기가 좋아하는 방송인이 적들이 방풀을 하면서 계속 죽는 모습을 보고 안쓰러워 PVP 점수를 주고 싶은 마음에 시청자 팬은 스트리머와 같은 서버에 캐릭이 있어서 점수를 주었는데, 방송인이 방송에서 방풀 중인 적에게 죽어서 PVP북을 확인하다가 도움을 준 시청자 팬님이 공개가 되었고, 방풀을 한 이 사람들은 적대를 건다고 대화창을 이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시청자 팬은 대화창에 개인적으로 도와드리려고 한 거라 해당 열은 탈퇴를 하였고, 혈 적대는 죄송하지만 중재 가능하신가요? 라는 질문에 상대방은 다시 가입하면 됩니다. 탈퇴한다고 적대 풀어드리고 이런 거 없어요. 이 대답을 들은 시청자는 제 개인적으로 한 건데 혈에 피해를 보는 건 아닌 듯 합니다. 조용히 사냥만 하는 혈인데 중재 부탁드려요 라고 부탁의 질문을 하였고, 상대방은 상시가 열리면 모섭에서 봬요. 시청자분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중재 부탁드려요. 이 부탁의 글에 모섭에서 뵐게요 라는 답변을 마지막으로 이 대화는 끝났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서버 소개 컨텐츠 이런 서버가 있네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